하나만 받았겠나.
네.
루트가 뚫렸는데.
처음이 무섭지.
누가 줬냐가 중요하지.
저 당선되고 나서 집에 간 사람의 얘기인데 그 소파에 큰 또 테이블이 있어요. 귀금속 그 케이스가 몇 개 있었다. 그 옆에는 윤석열의 건강식품,
윤석열은 건강식품이나 먹어라.
건강식품이고, 네, 건강식품 그거 먹고 술 계속 먹기 시작한 거고, 그 김건희는 보석이 감이 계속 쌓여 있었다. 그 얘기를 합니다.
그러면 한두 개가 아닐 수 있네.
많다니까요.
엄청 많을 수도 있겠네.
그런 거를 받는 거를 보고 통일교가 그러면 안 된다. 다른 사람한테 받으면 안 된다. 우리가 옷과 귀금속은 이렇게 책임지겠다.
책임지겠다.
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
책임지.
그래서 거고, 그리고
우리가 제일 깨끗하다. 남들한테 받으면 위험하다. 이러면
김건희가 그 당시에 아, 대통령이 됐는데 우리는 재벌한테 돈 안 받잖아요. 그리고 특활비 안 쓰거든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옷값이 너무 많이 들어요. 그 얘기를 맨날 했어요. 장신구가 필요해요. 그 얘기를 주변 사람한테 몇 명한테 했습니다.
그거라는.
돈이 너무 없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.
돈이 너무 없어요.
어때?
그래가지고 그걸 듣고 어머 보석하셔야죠 하면서 이렇게.
아니 당연하지. 그 얘기를 어떻게 해. 나 너 옷 없어. 너무 죽겠어. 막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.
나도 그래. 맨날 나 방송 나오면 노영희는 옷이 그거 하나냐 이래. <laughs> 나도 옷이 없어.
아닌데, 아닌데,
그래서
이제 액세서리가 들어오는 겁니까?
아닌데.
여러분 저도 옷이 없어요. <laughs> 목걸이도 없어요. 저도 뭐 반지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.
야.